하이요. <clears throat> 프로토스 유저네요. 랜덤 안 되나요? 안 되면은 어쩔 수 없지. 테란 가볼까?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clears throat> 신사답게 해주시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신사답게 해요. 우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뭔가 벌써 돈이 안 모이는 느낌이네. 전판에 그 사기맵 체험을 해서 그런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약간 자원 캐는 게 슬로우 모션 느낌으로 좀 보이긴 하네요. 자, 일단은 원래 이게 정상인 맵이고요. 무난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래서 이제 맞들리면 안 돼요, 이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래 이게 정상인데 또 적응이 안 된단 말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은 무난한 barrack 더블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토스 할 때도 생더블 많이 하잖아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생더블에도 맞들리면 안 되는데 이제 생더블보다 더한 걸 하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생더블도 이제 뭐 사실 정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느낌이 나죠. 일단 barrack 더블로 가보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건 좀 변수인데? 자, barrack 더블 한번 갈 거고요. 어? 야, 이거 zealot 찌르기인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아, 짜야, 센터 two gate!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막았다! <laughs> 너? 야, 막았습니다. 사실 자기한테 하는 소리였고요. <laughs> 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기 소개 한겨? 야, 이거 좀 정찰 대충 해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어? 자, 어찌됐건 command 취소하고 잘 막았습니다. 왔다리 갔다리 해주면서 하나씩 잘 커버해줄 거고요. 자, 상대의 위치 잘 찾아보겠습니다. 저도 일단은 command도 취소하다 보니까 100원 손해가 있었고요. 상대 일단 본진 한번 좀 잘 찾아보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테크가 분명히 타져 있고요. 그쵸? 일꾼 숫자는 좀 적기는 해요.
자, 일단 zealot 숫자가 좀 된다는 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dragoon을 찍어줄 거라 벙커를 하나 지어주기는 해야 될 것 같고요. 왔다 갔다 좀 견제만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테란 나온 김 고스트 락다운 보고 싶어요. 핸섬 성현님.
아이고, 또 일용님 감사합니다. 고스트도 이제 여유되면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zealot 숫자가 좀 된다는 거고요. 이거 벙커 또 강제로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조심해줘야 합니다. 자, 일단은 오, 쌈 싸 먹어주시겠다. 자, 이거 싸워줄만 합니다. 그리고 하나씩 왔다 갔다 잘 해줄 거고요. 몰래 밑장 조용히 조용히 가야 됩니다. 조용히 조용히 어그로 한번 또 끌어줄 거고요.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그로 하나씩 끌어주면서 이제 벙커를 한번 제거하러 올 수 있습니다. 하나씩 dragoon이 왔죠. 자, 본진 한번 몰래 들어가 볼까요? pylon이 지어졌는, 아, 넥서스를 가져갔네요. 상대가 병력을 좀 쉬고 최대한 하나씩 잘 커버해주겠습니다. 이렇게 probe를 일단 좀 많이 잡아줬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멀티가 있어가지고 이거 근데 좀 잘 해주도록 할게요.
부속 건물 완성.
하나씩 사업도 돌렸나 설마?
연구 완료.
자, 이득을 좀 많이 보긴 했지만 상대가 이제 회복 속도가 좀 빠르기 때문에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이 또 된 것 같은데 이거? 자, dragoon 좀 있습니다. 사업이 됐어요. 조심해야 된다는 거. 야, 이거 유리하진 않은데 근데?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탱크가 잡혀가지고 큰일인데. 자, 자만하면 안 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만하면은 이제 또 큰일 날 수 있다는 거. facility는 이제 나중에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멀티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거 저도 일단 따라가야 됩니다.
지시 바랍니다.
자, 압박을 또 줄 수가 있겠고요.
듣고 있습니다.
마인이 있기 때문에 상대도 공격적으로 당장은 못 오는 그런 모습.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저도 이제 어찌됐건 맞긴 했지만 초반에 일꾼 피해라든지 이제 취소 건물 피해 있었어가지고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이제 타격이 있었거든요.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자, 벌처 속업돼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마인 좀 깔아주면서 양방향 견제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씩. 자, 이런 식으로 좀 잘 따라가면 됩니다.
듣고 있습니다.
마린도 있고요. 헛자!
듣고 있습니다.
로보틱스 완성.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상대가 일단 병력이 다 안에 있기 때문에 본진이 좀 허술했다는 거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probe를 또 많이 잡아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 아, 왔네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Dragoon 백업이 와버렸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자, 좀 잘 살려주면서 가는 척 하면서 일단 태우고 내리고 다시 가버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다시 한번 털어주겠습니다. 하나 일단은 해주면서 여기도 해주면서 계속. 자, 이득을 진짜 많이 봤는데, 자, 일단 facility 또 한번 해주겠습니다. 야, 일꾼을 생각보다 많이 잡은 것 같다. 아, 여기 zealot도 세워놨고요. 자, 어택 데미지 제대로 들어갔는데, 자, 님이 처음부터
목표 위치는?
절 자극하시. 그래서 나도 이거 어쩔 수 없겠는데? 자, 옵저버 오기 전에 제 본진을 한번 불러줄 거고요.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은 probe 좀 많이 잡아놨고요. 시즈 모드 해주고 있고, 자, 본격적으로 이제
연구 완료.
핵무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자, 수비적인 일단 탱크 배치도 좀 잘 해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dropship 한번 잘 뽑아줄 거고요. 얘도 입구 막아놨나 본데.
자, 그냥 가봐도 됩니다.
생방은 처음이네요. 잘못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재수님 또 잘 보고 계시다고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연구 완료.
또 오는데, 아이고, 날날님 또 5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테란전 투해처리 뮤탈 보고 싶어요.
계획 있으십니까?
이제 테란전에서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테란을 만나면은 한번 또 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또 감사합니다. 가스가 좀 모자라긴 한데 지금 당장은 트리플 있나 한번 볼까요? 트리플은 아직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개발 착수했고요. 상대가 일단 게이트가 밖에 있다 보니까 후속이 이제 전진 배치돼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좀 가볍게 흔들어 보겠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흔들어 주면서 일단은 본진에도 좀 대비가 돼 있는 것 같고, 이거 정면에 어그로 한번 제대로 끌어볼게요. 왜냐면은 정면에 이제 병력 배치를 해야 핵을 쏘기가 더 수월하거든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two hatchery는 컨트롤이 생명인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손이 안 움직이면은 그쵸, 이제 아무래도
본부 지시 바랍니다.
쉽지 않기는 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전투 이득 받고요.
준비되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핵무장 완료.
알겠습니다.
cloaking하고 한번 앞마당 야심 사각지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여기 나름의 사각지대거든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정면에 이제 어그로 끌어주고 있고, 야, 이거 왜 안 내려지지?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내려줘야 되는데, 빨리 쏴야 되는데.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아, 내렸다.
알겠습니다.
야, 내렸다. 자, 공습 경고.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핵공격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성현님 쏠 때 캠도 cloaking으로 킴.
아이고, 감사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그러기에는 이거 좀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손이 많이 가서 힘들 것 같고요.
사업 드라군 상대할 때
흔들릴 테니 꽉
자,
수리비랑 비교해서 마린 사업 해주는 건 비용 차이가 많이 나나요?
잡으세요. 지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거는 이제 좀 비효율적이긴 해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잘 안 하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laughs> 정말 신사답네요.
본부 지시.
아니, 먼저 그 barrack 더블 보면서 그 무시했잖아. 자, 핵 맞고 이제 화가 많이 났고요, 상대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님, 근데 님이 먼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센터 게이트 하고 이긴 줄 착각하고 도발한 건 그건 뭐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는 정당 방위한 거임. 바로 핵으로 보보.
MBC 게임 하신 분들도 몇몇 뚝갑 했는데 세월이 야속하네요.
<laughs> 자, 아이고 날날님 또 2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야, 왕년에 또 많이 날리신 분인가 보네요. 원래 이제 또 세월 앞에 또 장사가 없긴 하죠. 또 중간에 또 공백이 길거나 하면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신사답게 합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 그러면 다시 보복 들어가니. 자, 신중하게 잘 생각하시길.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이제 압박을 좀 줬어요. <laughs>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너무 신사답지 못하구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우리 젊은 친구, 손 좀 봐줘야겠구만. 아직 정신을 못 차렸구나. <laughs> 자, 이거 손 한번 좀 다시 봐줘야겠는데요. 아, 원서치야. 정찰은 너무 좋고. 팩토리 올려주면서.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난한 <clears throat> 정석 플레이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서로. 상대도 이제 센터 two gate 하다가 이제 두 번은 또 쉽지 않기 때문에 무난하게 가는 선택을 했네요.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자, 넥서스 올라갈 것 같죠? probe가 좀 쉬고 있습니다. Dragoon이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됐고요. 아, 여기 나옵니다. 최대한 좀 오래 돌려줄 예정. Command 지어주면서. 자, 아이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성현씨 먹방 단가는 얼마예요?
리트리버님 또 감사합니다. 제가 근데 먹방은 아쉽게도 이제 따로 하고 있지 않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7시 확인. 그러면서 1시 가는데, 자, 이거 고도의 낚시 플레이 상태. 뭐야, vulture를 원래 빼돌려야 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몰래 몰래 dragoon 몰래 빼돌린다면,
명령을 내리시죠.
자,
말씀하시죠, 대장님.
여기서 이제 고도의 낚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Dragoon이 문을 분명히 지키고 있어요, 상대가.
말씀하시죠.
SCV, 뭐야, dragoon이 나왔네?
부속 건물 완성.
혼나야겠지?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근데 본진에 일단 하나 나왔고요.
가끔씩 히드라 투명화해서 쓰시던데 저글링이나 드론은 불가능한가요?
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burrow 기능이 있는 유닛은 다 가능합니다. <laughs> 야, pylon 뭐야? <laughs> Pylon 왜 때림? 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많이 당황했나 본데, vulture 일단은 찌르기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약간 5인 사격이 있었습니다. 5인 사격. 그리고 정찰 다 확인했단 말이죠.
연구 완료.
너무 게임이 편하긴 합니다, 지금. 굉장히 편한 상황에다가 상대가 일단 제대로 말렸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robe도 한 3, 4개 정도 잡아준 것 같고 엄청난 이득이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긴장 푸쇼. 너무 벌벌 떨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적당히만 손 봐줄 테니까 말이야. 자, <laughs> 체력도 일단은 <laughs> 좀 많이 맞았습니다. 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화가 많이 나버렸네요, 상대가. 자,
간만에 싱싱미역이라고.
이거도 한번 또 잡아줄 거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시즈 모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주 싱싱한 상대입니다. 이거 설마 6시 먹은 것 같기도 한데, 왜냐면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보틱스가 좀 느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살짝 좀 의심이 드네. 자, 넥서스는 없었습니다. Zealot 나오고 있고요.
예.
여기 dragoon 하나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본진 대비도 좀 어느 정도 신경 써줄 거고, 다크 드랍이나 이런 거 하나만. <laughs> 아이고, 또 맞아버렸네. 항상 그 마인을 조심하란 말이야. 자, 밀봉 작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일단 시즈 모드 좀 빠르게 해줬고,
연구 완료.
상대가 옵저버가 어느 정도 될진 모르겠지만 zealot부터 좀 때려줄게요.
계획 있으십니까?
자, 여기서부터 일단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을 좀 해줄까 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은 밀봉 제대로 들어가고 있고요, 여러분들.
부족합니다.
상대가 이거를 뚫어주려면은
뭐랄까요?
뭐 쉽지 않을 수 있... 터렛으로 좀 심시티 해주겠습니다. 터렛 심시티. 자, 이렇게 공격적인 작업 들어갈 거고요.
부속 건물 완성.
barrack이랑 엠베도 좀 전진 배치 한번 해볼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자, 상대가 야 고요한 게 안에서 뭐 하나 일단 가스 안 파고 있는 거 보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짜내기 같긴 한데, 벙커 여기 하나 지어줄게요. 심시티 용도로. 벙커 여기 지어주고, 아니다, 여기 지어주고, 여기 서플 심시티 해주겠습니다. 야무지게 몰래 멀티만 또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 거고요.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은 탱크의 비중을 좀 높여가지고 잘 해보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자, 여기도 터렛 지어주면서 탱크 배치 진짜 잘 해주고 있다는 거고, 애드온도 좀 3개 달아줘서 탱크의 비중을 좀 한번 높여보도록 할 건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멀티가 일단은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가스도 안 파고 있는 거 보니까 정면 뚫기는 좀 확실해 보이긴 하는데, 자, 셔틀이 일단은 하나 나갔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리버일 수도 있으니까 여기 터렛 하나만 좀 더 공사.
그 정도쯤이야.
자, 한번 나와주나요? 자, 밀봉 작업 제대로 들어갔기 때문에 셔틀도 찍었습니다. 자, <laughs> probe까지 다 끌고 나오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이제 제대로 감금당했기 때문에 이제 결국에 참지 못하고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버렸습니다. 수고요. 방제 비신사만 오세요. 그냥 이대로 끝내기엔 아쉬워서 왔지. 너도 복수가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